안녕하세요, 더클린워시 대표예요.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는데 대부분의 이런 옷들 중에는 세탁을 맡기고 넣어놨어야 하는데 그냥 넣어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실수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자기가 봤을 때는 깨끗하다고 여길 수도 있고. 이게 버버리 정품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세탁을 잘 못 맡겨 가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여기도 터지고 이런 게 올라오면은 처리가 되는 거는 가격이 비싸고 처리가 안 되는 경우는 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은근히. 앞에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물이 빠져 있어요. 이거는 처리가 잘 나올라는지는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이 가죽 때문에 작업하기가 힘들거든요. 자, 또 하나는 실크 자켓이에요. 이런 것도 세탁 않고 넣어놔 가지고 이거는 안 빠질 것 같고 이런 거는 작업을 하면 빠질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특히 동물성 섬유 같은 경우에는 힘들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처리가 안 되는데 아세테이트가 섞여 가지고 처리가 힘든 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이상 없네 하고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몇 번 입었으면은 무조건 세탁을 막, 맡기고 넣어놓으시는 게 좋아요. 내년에는 절대 이런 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힘들고 고객분들도 속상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세탁을 해놓고 넣어놓으십시오. 그리고 세탁을 해놓고 넣어놔도 이런 땀 같은 거 흘릴 때 지방산들이 많이 묻거든요, 의류에. 그게 누렇게 변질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원천적으로 다 제거를 해놓고 넣어놔야 그 다음에 문제가 안 생겨요. 특히 이제 집에서 흡연하시는 분들은 이 니코틴이 다 얹이기 때문에 집에서는 흡연을 하시면 안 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염된 건데 이것도 약은 발라놨어요. 근데 아마 나갈 거는 같은데 해봐야 알죠. 보관도 잘해야 하고 세탁 구분을 해가지고 뭐 집에서 빨 거 통 하나 만들고 드라이 맡길 거 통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애매하다 그러면은 더클린워시에 문의해 주시면은 친절히 답변해 드리니까 주저 말고 네이버에 치시면 나와요, 더클린워시라고. 그래가지고 문의해 주시면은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